오늘은 원조 피용신입니다. 원래 제가 트리케라탱크를 512 칼레이도를 잡을 용도로 샀었거든요. 얘는 원래 파괴광선을 쓰는데 지금 대나무 미사일이랑 똑같은 능력을 발휘하고 있어요. 원래 얘가 원조예요, 원조. <laughs> 원할머니 피용 광선이거든. 그래서 약간 높은 확률로 자석 얻고 자석 쓰면은 이것저것 나오고 안 맞을 수 있습니다. 트리케라가 막아줘요. 어? 하필 저 사이에 물폭탄을 맞아? 에이, 그냥 이런 억까 한번 통하면 트리케라는 힘이 빠지는데. 상대 터지는 거 지켜보는 재미가 있네. 뒤로 가서 템을 잠가볼까요? 오지 마이소. 제 겁니다. 우리 1등 이미 가슈. 이미 가슈. 당신 뭐 못하슈. 우리 승현이 허거 되게 잘 달려줬네. 5초 차이 내주면서 많이 도망갔다. 상대가 드래고니아도 있고 피용도 있었는데 되게 잘 도망을 갔어. 근데 이거는 중요했던 게 있지. 내가 피용을 한 대 맞아놓고 그 사람이 방어가드가 10초가 켜져 있으니까 그 상대를 자석으로 안 빨아주려는 노력을 했어. 그게 팀적으로 도움이 됐던 거예요. 그걸 빨았으면은 우리 팀이 다 속수무책으로 템이 잠기면서 여러 번 떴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위험해서 조금 벗어나게 해줬죠. 자, 상대는 히드라, 악마랑 번개 절대 주면 안 되고 여기도 자폭 터지고 조금 상대가 세게 나오는 대용. 승현씨 뚫고 나갔다잉. 악마 일단 안 누르고 있을게. 절대 안 눌러야겠다. 피용. 이제 미사일 먹는 순위까지 올려볼게요. 피용 한번 맞춰서 템 잠갔으니까 순위 너무 좋아졌죠. 자, 버려주면서 이제는 순위 먹어줘야 돼. 템 먹으러 가는 건 욕심이고 승현씨 대신에 맞아줄 사람이 필요해요. 우리 팀은 지금. 거꾸로 피용 쏘기 전에 완전히 돌아서 입을 막아버리겠습니다. 지뢰도 밟아주고 이러면 승현씨가 너무 신이 날 거예요. 야, 나이스. 상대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재밌게 이기는데 이번 판? 기다려라죠. <laughs> 아이가 기뻐해요. 팬더 되게 많다 이번에. 아까는 우리 러너 있고 없고 차이로 이겼던 것 같거든요. 하나만 더 먹자. 잠가주고 여기다. 저분을 좀 생각해줘야겠어. 쉴드 켜지니까 야, 우리 피용 한 대 맞아가지고 이렇게 다 템 잠긴 거야? 순위 매우 안 좋아졌네. 우리 팀 빨아주고 조금 신경 써서 자석을 쓰자고요. 그렇지. 신경을 써주고 안 써주고의 차이는 이런 데서 나오고 있습니다. 야, 지리는데? 마피아? 마피아랑 트리케라랑 자석 무한으로 써주면서 뒤에 팀킬 당해서 이렇게 발 묶여버리면 상대 좀 힘쓰기가 어려워 보이는데요? 근데 아직은 몰라, 아직은. 이게 이렇게 됐다고 해서 순위가 완전히 우리 좋은 게 아니어서 사용시 안 터지면 팬더도 조금 힘들긴 하지. 사용시가 터지냐 안 터지냐.
바리게이트 대기. 야, 역시 일정률이라서 상대가 좀 공격을 많이 하긴 하네요. 이게 승현씨가 자석을 쓰면서 방금 올라왔거든? 그래가지고 상대도 좀 신이 나고 있는 것 같아. 일단 마지막에는 자석을 안 써주는 방향으로 바꿔봐야겠어. 승현씨 많이 가긴 했거든? 여기서 몸 대신 맞아주고만 있으면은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? 야, 씨, 트리케라 개사기인데? 야, 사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드네. 환장한다. 팬도 안 사길 잘했다. 아, 너무 좋네. 역시 원조가 짱이긴 하지. 원할머니 피용신. 아, <laughs> 원할머니 원조 보쌈. 아니, 이게 아니고 그냥 원조 피용신. <laughs> 피용은 신이야. 죄송합니다, 원할머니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욕이냐고요? 피용신? 피용신이 왜 욕이지? 피용의 신인데? 장명 센스예요. 장명 센스. 천사 뽑았죠. 앞에 좀 힘들어한다. 아, 근데 상대 팬더 있으면은 천사 안 써주기로 했었는데 내가 좀 룰을 또 어겼네. 룰을 잘 지키고 갔어야 되는데. 천사 또 나왔어. 괜찮아. 힘이 빨아. 힘 빨아서 뾰뾰. 힘이 빨아. 힘 빨아서 뾰뾰. <laughs> 힘이 빨아. <laughs> 힘아, 어때? 내가 마피아 잘 빨아주는 사람인데. 야, 우리 승현씨는 뒤져버렸네. 뒤에서 자석 쓰면 또 우리 팀 피용 맞으면서 터져버릴 텐데 괜찮을라나 모르겠네. 일단 쭉쭉 올라가 보자. 후용! 부스터를 썼다는 건 황금 자석이 없다는 거거든. 천사 써주면 좀 버티지 않을까? 후용! 미안하다. 다 같이 잠그긴 했는데 천사를 너에게 맡기마. 이제 써줄 수 있냐 없냐. 승현씨가 1등 갈래? 승현씨가 1등 가. 내가 우주의지 대기해줄게. 승현씨, 나 잘못 본 듯? 올, 승현씨. <laughs> 야, 승현씨 오늘 우직한데? 야, 잘하네. 승현이 발전했네. <laughs> 야, 팬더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? <laughs> 팬더 꾸며놓은 거 너무 귀여운데요? 얘들아 괜찮니? 벌써 피용 맞고 마탱이가 갔는데? 자석 잘 써야 돼. 아무 생각 없이 자석 쓰면 안 된다니까? 내가 또 목소리를 키울 때까지 이 사람들 정신 못 차리고 있으면 딱이 한 대씩 때려야겠다. 누가 막 자석 막 쓰는지. 이제는 자석도 막 쓰면 안 되고 악마도 막 주면 안 되고. 안 가! 왜요? 자석을 써서 상대가 피용을 또 쓸 거거든? 내가 여기서 천사 막아줘야 돼. 지금이죠? 피용 썼죠? 오, 정확하죠? <laughs> 어이구, 피용 같이 맞았다. 같이 다니면 안 되겠다. 맞아. 팀이랑 이제 붙어 다녀도 안 돼요. 따로 떨어져 다녀야지.
물 폭탄이다!
좋은데. 힘내라임이 어딨어? 힘내라임이 빨아주고 싶은데.
1mm. 피용만 잘 대기해주면 좋을 듯? 피용 대기? 벌써 써? 에이, 이겼다. 에이. <laughs> 재밌다. 엔더 박스 어디가 이분을 자석으로 땡기면 안 돼. 땡기면은 이제 피용 일정 확률로 계속 생길 수 있어서 박스씨를 최대한 피해봅시다. 1등 뿅! 3명 빠바방! 물폭탄 뿅! 체크 빠바방! 후! <laughs> 재밌다. 박스 어디가씨 조심해서 피하고 이제 자석을 좀 잘 써줘야 돼. 박스 어디가씨는 쉴드가 하나 켜져 있어요. 왜냐면 내가 한 대 때렸으니까. 상대 히드라가 있잖아? 히드라 한번 때려볼까요? 물폭탄 들어간다. 저 우리 팀 버티기 힘들걸? 먹고 가야지. 낙마 주면 또 신나겠네. 일단 주지 말자. 오호. 물 맞아서 히드라도 신이 나지 않았을까 싶어. 템 먹을 때 지금. 템 먹을 때 쏴줘야지 히드라가 템을 획득을 못했을 가능성도 있어요. 약간 그런 걸 노려줬달까? 오지게 먹었네? <laughs> 어쩔 수 없지. 가볼까? 1등이 눈앞에 있긴 한데 약간 물거리 정도는 나오는데 조금 따라가기 힘들 수도. 그럼 우주선으로 살짝 달래주고 바리게이트 써줄겠지? 와우, 아깝다. 이거 맞아가지고 자석 나왔으면 뭔 말인지 알죠? 빠빠빠 까비. 살짝 너무 멀었어. 최선을 다해서 쫓아가긴 했지만. 아니네. 되게 많이 이겼네. 한 3번 이긴 줄 알았는데 이거 <laughs> 5번인 6번이나 이겼어? 뭐야.
난나라 난나나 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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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운드 진화한다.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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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나. 개구리 본.